왕눈이를 붙였어요. <laughs> 졸음방지, 예, 스티커 왕눈이. 좀 덜 붙겠지 아무래도 뒤에 차들이요. 오음리로 일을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이 찌뿌둥한 게 영 아주 아니올시단데요.
전방에 도로 복이 좁아집니다.
구름도 잔뜩 끼고 구름이에요, 안개예요? 저거나 구름이라고 봐야죠. 안개가 아니라 구름이 낮게 낀 거죠. 아주 온 동네가 뿌였습니다. 아주. <laughs> 대단하네. 오늘 오후 뭐 12시 뭐 그 정도쯤에서 아마 비가 오는가 봐요. 뭐 그래도 반나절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보라니까 가야죠. 아, 뒤에 차 붙는 것 좀 보세요. 제가 6시 집에서 나온 게 6시 20분쯤에서 나왔거든요. 나와가지고 차에 와서 시동 걸고 해가지고 6시 한 3, 40분에는 출발한 것 같은데 벌써 저렇게 뒤에 잡히네요. 난 몰라. 뭐 나는 일찍 출발했고, 와, 저 엄청나게 오늘 밀리네요. 아, 오늘 월요일이구나. 아, 대단하네 오늘. 아, 저 앞에 지금 비상경고등을 킨 차량이 한 대 있어서 저도 비상경고등을 켜고 서행하고 있습니다. 무슨 차야? 위에 경광등까지 킨 거 보면은 뭐 작업차나 뭐 그런 차 같은데 일단은 서행하겠습니다. 저 굴삭기 포돌이가 배차한 장비인데. 이 동네는 아직도 밤이에요. 터널 빠져나왔는데 구름이 너무 많이 깔려가지고, 와, 지금 백에다가 모래를 퍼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이 등바가지로 3개면 딱 맞아요. 그러니까 깎지 말고 딱 찍어서 퍼올린 상태로 3바가지, 버켓 3개 그러면 딱 맞아요. 이게 너무 많이 실으면은 잘못하면 또 백이 찢어지고 끈이 끊어지고 막 이러니까 한 7부 정도? 7부 정도 부으면 딱 맞아요. 이렇게 해서 잘 펴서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붓는 겁니다.
보이시죠? 저게 자기가 쭉 밀고 앞에까지 가면은 삑 해서 앞으로 보내. 그 다음에 가면은 또 세우고 계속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야, 저거 바닥 긁으랴 저거 보랴 정신없을 거야. <laughs> 하나 준비했었는데요. 아, 저게 청소는 참 잘 되더라고요. 청소솔이 청소는 참 잘하는데 뭐가 나쁘냐면은 저 장비들은 위에 물, 저 제일이라고 쓴 데 있잖아요. 그게 물탱크거든요. 물을 뿌려가면서 청소를 하니까 먼지가 안 나는데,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흙먼지 있는 거를 그냥 쭉 문지르니까 먼지가 너무 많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팔아버렸죠. 저 청소솔이, 저 청소가 참 잘 돼요, 저게. 저 미니로더에 있는 저 경광등이 마음에 드네, 저거. 이제 슬슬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. 내일이 고비인 것 같던데 보니까. 어찌어찌 해서 하루 했습니다. <laughs> 비가 아주 딱 일, 에? 할까 말까 할 정도, 그 정도로 오고 있네요. 이야, 계속 어떻게 이렇게 요조시로다가 계속 오지. 확 쏟아지지도 않고 딱 맞게 아주. 가랑비에 옷 젖는다 그러죠? 그거 딱 그 말이야, 완전히. <laughs> 아, 오늘 또 하루 했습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.